그래? 오십구 개 넣어야 돼, 오십구 개. 오십구 개 너무 많아. 응? 오십구 개 너무 많아.
다섯 개만 했어.
왜?
아홉 개를 하려니까 너무 많아서.
하나 더 해. 육십 살이니까 하나 더. 하나 빼가지고 하나 하네.
육십한 살이야.
한국 나이로 육십이니까 하나 더 해.
해줘?
안 보여.
음, 하나 더 붙여 붙여.
하나만.
응.
하나. 하나만 꽂아.
불을 붙이고 보자. 어.
시, 조용히 조용히 애기 때니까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한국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 자,
아이고, 안 끊어져.
아유 어렵네.
이게 안 끊어지네.
<laughs>
<laughs> 나 기침 나올까봐. 어. 아휴.
자, 칼로 자르세요.
네. 도대체 안 보여. 자, 자, 이렇게 잘랐다.
보여주고.
그래, 됐어. 이렇게 자르면 되지. 음, 어떻게 잘라? 이렇게 자르나? 음, 이렇게 잘라. 음, 음, 그래. 이렇게. 여기다 두고 먹어, 이렇게. 자, 이렇게. 그래서 또.
원유가 잘 자는구만.
음, 자,
자, 자 먹어 혼자.
제일 편안한 아주. <laughs> 그래서 어떨 때 보면은 애들이 이렇게 가슴이 헛헛해갖고 금방 잠이 깨거든.
네. 조금씩 깨 만들면.
그러니까. 음.
벌써 깬 것 같은데?
그리고 또 이렇게 어, 젖을 먹일 때 분유를 이쪽에다 넣고 심장.
음, 안 깼어, 안 깼어.
엄마 심장 소리를 들으면은 편안한 감을 느껴, 애들. 그래서 심장 소리를 들으면은 울다가도 들려갖고 뱃속에서 들었던 게 그게보다. 그러니까.
먹어.
먹어, 먹어. 응, 먹어. 정국아, 먹어.
응, 응, 먹어, 먹어, 먹어.
응, 먹어, 먹어. 애기 뉘우고 안 일어나나?
응, 조금
아마 깰 거예요.
깰 것 같아.
깰 거야.
네.
음,
조금 더.
선잠 자가지고.
음. 그래, 뭐, 먼저 먹고 일단 나중에.
오빠 먹어.
아, 맛있겠다.
음, 나 케이크 맛있다.
내가
응,
어, 이거 깨고 오빠가 안 오면 백 퍼센트 울겠지.
응.
아니야. 먹어, 이거.
아, 됐어, 빨리.